안녕하세요. 유수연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제 책을 사고 막 책상에 앉으셨을 텐데요. 저와 함께 소비자 전문 상담사 실제 그 합격을 향해서 오늘부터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총 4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소비자 상담 및 피해 구제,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소비자 관련법, 그리고 세 번째 소비자 교육과 정보 제공, 그리고 네 번째 소비자와 시장, 이렇게 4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필기 같은 경우에는 오지선다죠. 그래서 잘 찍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과목 중에 그러니까 25문제 중에 10문제만 맞으시면 돼요. 그래서 평균 60점 취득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고, 특히나 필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 외워야 된다 이런 부담감 갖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차근차근 기출문제 그리고 포인트 되는 부분들을 그 키워드만 잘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과목 한번 보시면 잠깐 이제 눈으로 보세요. 관련법 해갖고 민법 기초부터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중심으로 공부하셔야 될 거는 소비자 이 관련한 데서는 분쟁 해결 기준에 각 그 품목별 해당되는 뭐 연수라든가 아니면 보장 내용 이런 것들만 좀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법령 있는 나온 부분도 전체 이걸 다 가져가셔서 머릿속에 넣어야 된다는 부담을 안 가지셔도 되고요. 특히나 이제 앞부분에서부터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실 텐데, 이제 소비자 상담사는 여러 가지 기본 일반적인 지식부터 해갖고 전문으로 가서 우리가 전문인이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함께 숙지를 하시면 되고요. 시험 푸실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보다는 어떤 것들이 중요하냐면 한정어라든가 기출문제 안에서 아니면 여기에서 있다 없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제가 실수만 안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항상 매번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는 책, 그리고 필기하실 그 필기 도구하고요. 형광펜만 하나 좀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형광펜을 저와 함께 제가 공부하는 스타일로 여러분과 함께 같이 옆에서 공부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저도 함께 공부에 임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조금만 부담감 주시고 힘을 내서 공부를 하시고요. 특히 저도 사실 이렇게 딱 보여드리기는 좀 민망하긴 한데 책이 두껍잖아요. 두꺼우니까 다니실 때 이거 눈으로 자꾸 자꾸 익히셔야 되거든요. 저도 사실은 잘랐습니다. 그래서 잘라서 여러분들하고 올해 같은 이제 개정된 책으로 공부를 할 텐데 과목별로 좀 잘라서 시간 되실 때 잘라갖고 가방에 넣고 다니시면서 내가 머릿속에 보다는 키워드 형광펜으로 제가 체크해 드리는 부분들을 그 키워드 중심으로 계속 머릿속에 이제 뭐 각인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를 하시는 것보다는 머릿속에 넣고 내가 이 5개 오지선다 중에 객관식으로 어떤 것들이 내 머릿속에 없던 것들을 걸러내거나 아니면 바로 포인트 되는 부분들을 바로 집어서 그냥 정답으로 기입하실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에 대한 요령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각자의 메모 스타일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제 나름대로의 기억을 좀 상기를 빨리 시키기 위해서 하는 방법들을 익히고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것도 좋지만 혹시라도 제가 알려드리면서 조금 아, 이게 너무 어렵다, 난해하다 하시는 부분들은 본인의 좀 메모하는 스타일이나 암기하는 스타일로 꼭 가져가셔서 그런 것들을 잘 차분히 좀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앞에 상담 그리고 관련 법, 특히나 분쟁 해결 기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교육에는 보통 이제 그 학자들이 많이 나오죠. 연계돼서 이론 부분이 잠깐 언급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정보에 대해서 어떤 특성이라든가 이렇게 연계돼서 항상 기출이 반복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확실히 별표를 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런 부담을 좀 줄이시고, 마지막 부분에는 시장이라든가 환경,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이것들이 이제 나아가서 전문인이 될 수 있는가 해서 자격 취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취하시는 부분들까지도 아마 이 책 내용에서 같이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자격증 공부하면 일단 마음의 부담이 되시는데 저도 이제 아줌마인 저도 <laughs> 함께 공부를 했으니까 부담을 줄이시고요. 오늘부터 편안한 마음으로 무조건 합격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책상에서 함께 저와 만나실게요. 책상 공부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편한 스타일로 책만 들고 저와 함께 만나는 시간을 좀 마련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부담을 줄이고 저와 함께 앞으로 소비자 전문 상담사 전문인이 되는 길로 함께 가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